반갑습니다. 조반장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자꾸 늦어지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올리고 해야 되는데, 이 좋은 정보를 못 올리고 있는 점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벌써 이제 900명이 되는데, 조금 무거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못 올리는 거에 대해서. 요즘에 이 집수리 아카데미가 무슨 유행인가 봐요. 이렇게 흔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집수리 아카데미. 이 현장에서 일하시던 분들이 이제 현장에 나가기 싫은가 봐요. 앉아서 이제 교육으로 돈 벌겠다 이런 마음인 건지, 참 저는 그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이게 저희는 좀 다른 게, 이 집수리를 배워서 이 창업을 하려고 마음 먹는 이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본금이 별로 없고 자기 몸으로 이제 어떻게든 좀 이걸 해가지고 먹고 살겠다고 하는 분들인데, 그런 마음들을 모아가지고 이익을 보겠다 이런 거는 참 저는 좀 그런 거하고는 안 맞기 때문에, 몰라, 저에게 이제 도움을 이제 요청하거나 그런 진실성이 제가 진실한 그 마음을 느끼거나 하면 저는 도와줄 그런 의향은 있어도 이걸 모아가지고 교육을 해서 돈을 벌겠다 이런 거는, 좀 저하고는 그런 거는, 저는 그런 걸 별로 좋게 보지도 않을 뿐더러, 할 생각도 없고요. 그런 것들은 저하고도 안 맞고, 거의 저를 가르쳐준 우리 스승님도 그런 걸 안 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거죠. 이게 참 간절한 마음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그걸 함으로써 누가 이익을 보는지는 그 답이 다 뻔하게 나와 있는 건데, 그래가지고 교육받아서 그 교육생들이 다 지역 다 들어가가지고 또 창업을 하면은 본인의 인지도가 없기 때문에 가격을 후려치는 그거밖에 없어요. 비슷한 가격에 경쟁을 해가지고 자기가 이겨야 되는데, 이거는 물론 이길 수도 없겠지만 가격 내리는 것밖에 없겠네요. 가격을 내려서 그냥 헐값에 다니는 그 수밖에 없는데, 근데 돈 벌려고 이거를 하는데, 10,000원에 출장을 다닌다고 칩시다. 그러면 본인은 평생 10,000원짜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는 설상 이렇게 창업을 하더라도 그렇게는 다니지 마세요. 이걸 해가지고 내 가족을 먹여 살리고 아이들 교육시키고 하려고 하는 건데 10,000원, 20,000원 이렇게 다녀가지고는 그런 거 못해요. 본인 입에 풀칠도 못하겠다. 그렇게 다녀가지고는. 그러니까 자기 노동의 가치를 막 낮추지 마시고, 시가란 게 이렇게 동네에 그런 형성되어 있는 가격들이 있어요. 거기서 더 내리고 올리고도 말고 그냥 딱 그 비슷하게만 해가지고 경쟁해서 그렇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다녀서 그 일 좀 몇 개 더 한다고 끝에 가서는 그렇게 이익이 아니에요. 본인은 그때 약간 돈을 번다고 생각할 수 있어도 이게 왜 그러냐면 10,000원에 누군가의 첫 오다를 이제 진행하면은 그 다음에도 그 사람한테는 10,000원인 거예요. 20,000원 하면은 왜 이렇게 비싸 이런 말 안 나오겠나요? 그러니까 창업을 하시더라도 자기 노동의 가치는 떨어뜨리지 마시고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자기가 창업할 지역의 정보들은 좀 파악을 하시고요. 골목골목 주택수리 이런 것들 은근히 많아요. 요새 또 매장 없이도 전단지 만들어서 돌리시는 분들도 많고요. 얼마나 오래 갈란지는 모르겠지만 이 집수리 아카데미가 저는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아요. 이제 그걸 통해서 창업을 한 사람들이 이제 성공 사례들이 팍팍 나와주면 몰라도 그게 안 나온다면은 이제 그렇게 오래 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또 좋은 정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